자, 왜 갑자기 해치를 꺼냈냐? 무장은 또 왜 쇼크트레인이고 그냥 꺼내봤습니다. 자, 오케이. 한번 쇼크트레인이 지금도 쇼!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오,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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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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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해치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쇼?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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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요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다리가 포갈났어. 탁! 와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해치는 일 인분을 했어. 아마도. 탁. 오우, 야. 딜 나쁘지 않아. 오, 아마도. 톡! 아, 아, 딜이, 오. 아, 쇼크트레인이 딜이 안 들어가. 어, 나 죽는다.